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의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사 페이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극복 이입니다. 극복 두 번째인데요. 옛날에는 뭐 서로 연락을 하기 위해 뭘 했을까요? 연락을 주고받기 위해서요. 네, 편지를 쓰곤 했습니다. 조금 시대가 지나면서요, 이 무전을 보냈죠. 예. <laughs> 너무 옛날 얘기인가요? 아, 그렇다면 조금 더 우리 가까운 시대로 와볼까요? 전화기가 없던 시절엔 여러분, 핸드폰 전화기가 없을 땐 어떻게 연락을 하셨습니까? 음, 음. 삐삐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삐삐로 부르시면서 연락을 하기도 하고 공중전화에 가서 전화를 하기도 하셨죠. 그때는 연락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연락을 소중했고 기다리는 때가 많았습니다. 그 공중전화를 사용하던 초등학교 시절, 저의 초등학교 시절에는 저는 콜렉트콜, <laughs> 여러분 아십니까? 네. 그 콜렉트콜 일오사이를 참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 유료 서비스로 넘어가기 전 잠깐의 콜렉트콜을 걸면 짧은 시간 동안 전화를 잠깐 할 수 있었어요. 그때 잠깐 부모님께 전화 걸려서 전화를 걸어서 아, 저 혁준인데요, 학교에요 라고 얘기를 하면 그걸로 전화가 끝납니다. 그리고는 엄마가 오시죠. 그 잠깐 사이로 부모님과 연락을 주고받았던 그 시대도 있었어요. 예, 저한테는 그게 추억이죠. 현재 많은 초등학생들이 이 공중전화가 뭔지 모른다고 합니다. 예. 제가 정말 좋아하는 목사님네 아들도 이걸 몰라요. 공중전화가 무엇이었는지 잘 모르고 살아요. 그냥 연락을 하고 싶으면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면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연락을 받고 싶을 때만 연락을 받을 수 있는 시대이죠. 종종 전화를 무시할 때도 있습니다. 혹은 벨소리를 무음으로 해놔서 전화를 못 받을 때도 있기 마련이죠. 무음으로 해서 전화를 받지 못했다면 우리는 다시 전화를 걸거나 문자나 이런 걸 남기게 됩니다. 혹은 우리는 수신이 되어온 전화기를 보면서 어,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혹은 아, 받기 싫은 전화면 거부를 하거나 전화를 잘 안 받다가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차단을 하고, 그것도 안 된다 싶으면 전화번호를 바꾸죠. 때로 우리는 회개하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도 이 전화처럼 받아들일 때가 있곤 합니다. 무시하거나 차단하거나 거절할 때처럼 말이죠.
성경 말씀과 그리스도인들의 교제를 멀, 성경 말씀과 그리스도인들 간의 이 교제를 멀리함으로써 하나님의 부르심을 묵음으로 처리해 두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요즘에 많죠. 이번 주에는 회개를 선포하며 사람들의 부르심을 부르시는 사람들을 부르시는 예수님에 관해서 이야기하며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꼭 정해져 있는 사람, 우리가 상상할 만한 사람을 부르신 것은 아니죠. 뜻밖의 사람을 찾으시곤 합니다. 예수님은 그 첫 번째 제자의 부르심으로부터 오늘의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그래서 오늘의 말씀이 과연 어떠한 이야기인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처음으로 알리는 글귀가 하나 있어요. 뭐예요? 이때부터라는 글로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어, 이때는 토테라는 단어로 사용되는 단어로서 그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가서 사신 그 시, 시점 십삼 절을 가리키고 있는 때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이때부터라고 하는 단어인 아포토테가 총 세 번 쓰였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에 쓰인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공생애 사역을 본격적으로 알리는 시점인 이때부터라는 단어로서 오늘 처음으로 쓰였고요. 두 번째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알려주는 시점이며, 세 번째는 예수님의 사역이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배반자 가룟 유다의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팔려고 본격적으로 활동하는 시점으로부터 쓰였던 게 이때부터라는 단어가 세 번 쓰였습니다. 즉 예수님의 생애에서 이때부터라는 이 아, 단어는, 아포토테라는 단어는 매우 결정적인 시기 변화를 가져오는 단어로서 정말 마태복음에서는 중요하게 쓰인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제자들에게 회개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회개란 무엇일까요? 회개란 잘못을 뉘우치고 고친다라는 사전적 의미도 있지만 마음을 바꾸어 삶을 변화시켜 이 길로 돌아서게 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이 마음을 돌이켜 삶을 변화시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단순한 부탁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라는 말이 아닙니다. 선포이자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에는 행동이 따라야 된다는 것들을 포함하고 있죠. 이전의 삶의 방식은 다 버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던진 후 따라야 한다라는 그러한 회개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야 하는데 왜 예수님은 회개로 사역을, 공생애를 시작하셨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회개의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이유이죠. 우리가 회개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일 수도 있어요. 왜요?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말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예수님을 통해 혹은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가까이 온다는 말이며, 세상이 혼돈하고 악한 세력이 많음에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이미 천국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그 증거를 이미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 제자들로 먼저 실행되어야 될 것은 바로 다른 것, 어떠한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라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의 일에 따를 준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회개는 그러면 무엇을 회개해야 될까요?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회개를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무엇을 회개해야 합니까? 예, 맞습니다. 모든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는 분명 주님의 선한 일을 맡아 나아가야 하는 사람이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욕구와 만족을 위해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정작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말입니다. 혹 안다고 해서 일을 고치는 건 예, 회개한다고 확 한다는데 쉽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질문을 여러분께 하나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회개하십니까? 회한하십니까? 회개하느냐, 회한하며 살아가느냐. 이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예, 검색 한번 해보세요. <laughs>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자신이 회개했다고, 그리고 우리는 회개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자부하며 살아갑니다. 저 또한 그렇게 <laughs> 살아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회개라는 말을 하며 회한을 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고 회한으로 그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 회한은 뉘우치고 한탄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어적 뜻으로요. 그렇다면 회개는 무엇일까요? 예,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잘못을 뉘우치고 고침입니다. 차이가 분명히 보이십니까? 즉 내가 잘못한 것을 알면서 이것에 대해서 한탄하고 소극적인 내가 잘못했구나라고 대처만 한다는 것이 회한이라면, 회개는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뉘우치고 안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쳤다라는 것이죠. 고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잘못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뉘우치고 있어요. 그리고 왜 그랬을까 한탄하며 아쉬워는 너무나 잘합니다. 하지만 정작 고치려는 노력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회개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와 일맥상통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잘못에 대해서 쉼 없이 돌아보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쉼에 대해, 그 쉼없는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 번 들어왔어요. 내가 어떠한 잘못을 했고 문제가 있는지 스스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아는 것으로 그치지 말아야 한다라고, 입으로 되뇌어야 되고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며 내 행동을 바꾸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떠드는 그 회개는 정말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바라는 회개는 우리가 잘못을 인지하였다면 이를 고치고 바로 살아가는 것에 있을 것입니다. 올 한 해도 그러한 한 해가 되시기를, 여러분이 그러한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버리고 회개하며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회개를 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회한으로 그치지 마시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회개 선포에 따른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자의 기준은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자의 기준은 정답부터 이야기하자면 전혀 그런 기준이 없습니다. 누구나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을 가지고 있다면 누구나 예수를 따를 수 있는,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제자라 부르셨습니다. 누구나 주님의 구원에 함께할 권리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오늘의 이 말씀 이후로 조금 더 뒤로 가면요, 시몬과 베드로를 부르는 장면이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절 사이에 나오게 됩니다. 그들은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는, 있으며 능력이, 능력이 출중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낚시를 하는 어부였죠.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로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유명인이나 인맥이 넓은 정치인이나 탁월한 리더십을 가진 기업인을 택하시지는 않았습니다. 바로 어부를 택했죠. 아, 어부만을 택한 것은 아니죠. 예, 어부를 근데 택했어요. 누구나 주님을 따를 자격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우리가 나 하나 잘 먹자 하고 잘 살겠다고, 혹은 우리 가족 하나 잘 먹이겠다고 열심히 사는 거, 아, 너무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따를 준비를 하고 결정적인 부름에 따라 나설 수 있는 준비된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 또 얘기해볼까요? 설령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도 됩니다. 그, 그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만 잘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준비합니다. 준비하죠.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따라 나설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매번 열심히 준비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 부르심이 우리에게 왔을 때는 우리는 외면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크게 거창하게 뭐 선교를 나가는 것, 뭐 자원봉사단체에 들어가서 열심히 봉사하는 것, 예수님의 부르심에 따라 목회자의 길에 들어서는 것이 과연 부르심의 일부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지극히 아주 소극, 매우 적은 부분에 택할 뿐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은 이런 거예요. 옆집에 살고 있는 이웃에게 밝게 인사하는 것, 먼저. 먼저 인사하는 것. 그리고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옆집 사장님과 옆집 가게에게 찾아가 위로의 한마디를 먼저 건네는 것. 공부를 고생하고 있는 많은 학생들에게 잘하고 있다고 위로 한마디를 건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주님에 대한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 아닐까 합니다. 무엇인가 거창한 부름에 대한 응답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러한 응답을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또한 그냥 따라오라고 거창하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그냥 따라오너라. 시몬과 베드로를, 시몬과 안드레를 이렇게 부르셨죠. 그 한마디에 반응하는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고 살아가는 것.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반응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중요한 반응이라는 것이죠. 거창한 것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 힘든 시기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듣고 살아갑니다. 또 많이 하고 살아가죠. 교회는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보다는 어찌 보면 조용히 가만히 있는 것이 오히려 뉴스에서 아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기만을 바라며 살아가는 것이 요즘의 교회의 모습이 돼버린 건 아닌가 하고 매우 마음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주님은 공생애의 시작 시점에서도 회개할 것을 이야기했으며 부르심의 처음, 부르심의 처음에도 유명인이 아닌 어부였다라는 것처럼 별거 아닌 지금, 정말 약해질 대로 약해진 지금, 교회가 약해지고 그리스도인이 약해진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부르심에 네 주님이라고 응답하며 사소한 것부터 하나하나 해가는 우리의 아름다운 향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분명 어려움이 너무나 많을 겁니다. 살기 퍽퍽하고 힘드시겠죠. 그럴 때마다 그 어려움을 주님께 맡기시고 살아가셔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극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가장 멋있는 용사가 되셔서 한 주간 아름다운 향기를 널리 뿜고 살아가시는, 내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